어, 요즘 이제 비가 갑자기 폭우가 내리기도 하고 게릴라성 폭우들이 종종 이렇게 일어나고 있는데, 하여간 이 장마철 기간에 우리 성도님들 안전하시고 또 건강 유의하시고 또 피해가 없도록 유의해 주시고, 우리 성도들뿐만 아니라 이 나라 민족 많은 분들이 어려울 수 있는데 위에서 마음 모아 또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아, 오늘 말씀은 안식일 논쟁입니다. 어, 이 안식일 논쟁, 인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이거는 우리가 뭐 다 알고 있는 이 말씀인데, 이 말씀의 뜻이 어떤 건가, 그리고 이 안식일 논쟁이 어, 의미하는 바가 뭔가를 우리가 좀 오늘 짧은 시간이지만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예, 예수님께서 이 땅에 계실 때 이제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가 음, 신성 모독죄입니다. 신성 모독죄인데, 어, 예수님의 이 신성 모독죄가 겉으로는 신성 모독죄고 속으로는 제거당하신 거죠. 예, 제거당하신 건데, 근데 이 신성 모독죄가 이제 삼 년 반 공생애 속에서 드러난 요인들이, 신성 모독죄로 드러난 요인들이 몇 개가 있어요. 하나는 예수님이 이제 본인이 직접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 하나님과 나는 하나다, 이렇게 해서 하나님이시라고 말씀을 하신 게 제일 컸고, 어 이제 그 다음에 뭐냐면 안식일 논쟁이에요. 안식일의 주인이 누구라는 거예요? 당신이라는 거죠. 예. 입으로 직접 얘기를 하시니까. 그리고 이제 안식일에 율법이 이제 육백십삼 개 계명이 있는데, 이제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 서른아홉 개가 있습니다. 예, 그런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중에 이제 추수행위, 의료행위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제 오늘 그거, 이게 추수행위도 있고 의료행위도 있죠. 손을 고치고 마른 사람, 제자들이 이삭을 따먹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서 힐난하니까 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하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제 다윗 얘기를 하면서 어 이제 그렇게 논쟁을 하시는데, 요 요것과 안식일 논쟁과 그다음에 성전 논쟁, 성전 논쟁도 커요. 예. 요한복음 이 장 같은 경우 보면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내가 며칠 만에 짓겠다? 사흘 만에 짓겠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은 자기 몸과 같아요. 목숨 걸고 지키는 건데 이거 다 헐어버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신성 모독죄가 되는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그 사마리아 여인하고는 예배할 곳에 대한 예배에 대한 논쟁, 그러니까 예배에 대한 계시를 하시면서 예배할 곳이 당신들은 예루살렘에 있다고 하고 우리 사마리아인들은 이 그리심산인데 거기가 그리심산 여기가 예배할 곳이라고 하는데 어느 것이 맞냐라고 할 때 여기서도 말고 거기서도 말고 아버지께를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예배하는 자를 아버지께서 찾으시는데 뭐와 뭐로요? 예, 성령과 진리로. 예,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예배해야 된다. 그러니까 장소적 개념, 그러니까 이스라엘인이 가지고 있는 공간적 개념, 성전이라는 이 공간적 개념을 이제 이렇게 뛰어넘는, 초월한다 그러죠. 무시하는 건 아니에요. 인정하는데 거기에 국한되지 않고 이제 뛰어넘는 예배에 대한 계시를 이제 말씀하신. 그게 뭐냐면 공간에 사로잡혀 있는 유대인들의 사고를 공간을 지켜왔죠. 이 성전 체제를 지켜온 거예요. 이게 굉장히 커요. 성경을, 구약 성경을 지켜왔죠. 말씀을 보존해왔죠. 굉장히 커요. 근데 이게 율법 속에 들어가 버렸죠. 예, 이게 율법화됐죠. 성전을 지켰죠. 성전에 빠져버렸죠. 그래서 성전을 없애버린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없애버린 거예요. 원전을. 성경 원전 없습니다. 다 복사본이에요. 원전을 없애고 성전도 다 부셔버리고 없애버렸죠. 네, 안식일도 없애버렸죠. 안식일도 없습니다. 하나님 나라, 우리 이거 안식일 아니에요. 주일날. 주일이지. 네, 안식일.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그 성전, 성경, 그다음 이런 것 속에 이렇게 빠져 있으니까 이제 그런 걸 깨버리시는 거예요. 깨버리시는데 무시하고 없애는 게 아니고 율법을, 율법이 말하고 있는, 성전이 말하고 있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그 본질이 뭔지를 드러내시면서 그거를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에게 가슴 속에, 영혼 속에 새겨넣는 작업을 예수님이 하신 거죠. 그 중에 하나가 안식일 논쟁이에요. 그러니까 안식일이라는 것을 육백십삼 개 계명에서 서른아홉 개를 규율하면서 사람들로 하여금 안식일에 절대 못 딴 거 못하게 하고 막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안식일이 너무 좋은 날이고 귀한 날인데 이 안식일을 지켜왔어요, 유대인들이. 근데 이 안식일이 뜻하는 바는 잊어버린 거예요. 안식일을 어떻게든 거룩하게 지켜야 된다라는 그 사고와 의식 속에서 지켜는 왔는데, 성경을 보존은 해왔는데 성경이 뜻하는 그 메시아를 잊어버린 거예요.
이 참 난센스죠. 근데 이게 인간이 빠지는 오류입니다. 이건 유대인만 빠지는 게 아니고 이 우리의 선배인 기독교인들이 다 빠졌던 거고 지금 개신교인들이 빠져있는 오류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빠질 수 있는 오류예요. 그러니까 늘 깨있지 않으면 섰다고 하는 자요? 넘어질까 좀 넘어져 버린다니까요. 네. 바울이 두려워했던 건 뭐냐면 내가 복음을 전한 후에 내가 버림을 당할까 봐 두려워 늘 깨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 우리들도 이게, 이 의식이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의 복음을 유대인들이 잘 전승을 해줬는데 주님이 오시는 그 때가 찬 경륜을 통해서 어, 진짜 주님이 오시기 은혜의 때가 오기까지 율법의 때를 잘 지켰는데 버림을 받았죠. 그들이 이걸 가지고 계승을 해서 주님을 받아들이고 그들이 주역이 됐어야 되는데 유대인들은 버림을 받았잖아요. 이게 뭐냐? 이게 뭐냐면 본질을 잃어버려서 그러는데 안식일 규례의 본질이 뭐냐면 시간의 주인이 누구냐예요. 네. 그래서 성전의 본질은 뭐냐면 공간의 주인이 누구냐예요. 다 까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왜 성전 얘기를 자꾸 하냐면 안식일이 뜻하는 바가 뭔지를 어, 이 성전 공간 개념을 이해하면 안식일의 시간 개념을 이해하기 때문에 그래요. 쉽게. 예. 그러니까 성전이 뜻하는 바가, 이 성전이 누구예요? 예수님이란 말이에요. 몸이란 말이에요. 근데 성전 체계를 통해서 나오는 이익들을 얻느라고 거기에 빠져버린 거야. 기독교가 가지고 있는, 예수교가 가지고 있는 이 영혼의 구원과 인류 구원의 놀라운 걸 다 잃어버리고 나의, 나의 안심인명 구하는 거에 다 빠져버린 거야. 한국 기독교가. 이 기복신앙이죠, 이게. 다른 거랑 별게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의식이 거기에 빠져버리면 어마어마한 우주적 의식을 나 구원받는 의식으로 빠져버리면 아 다른 삼류 종교랑 예, 이방신이랑 다를 게 없다니까요. 그렇게 되면 우리의 믿음이 그렇게 되면 다를 게 없다. 삼신할미 섬기는 거나 유사해버린다니까요. 그러니까 성전 체제 속에 빠져서 자기 이익을 구하면서 이 바리새인, 서기관, 대제사장, 사두개인 이렇게 지도부들이 온팡 썩어버려 가지고 이 여기서 나오는 권력과 여기서 나오는 경제적 유익에 그 성전 체제 시스템에서 그걸 먹고 살아가고 그걸 지키는데 급급해서 빠져버린 거죠. 이게 성전이 이 어, 짐승 제사가 뜻하는 바가 뭔지를 추구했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왔을 때 어떻게 했을까요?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마 우리나 우리 우리뿐만 이게 세계 기독교가 지금 개신교들이 예수님 오실 때 어서 오시옵소서가 아니고 아 오지 마세요 이럴지도 몰라요. 지금 유대인들이 그런 것처럼 오류에 빠져 있으니까 지금 어딘가에. 그러니까 그것처럼 안식일의 주인, 그 안식일의 주인이고 안식일에 마땅히 해야 될 그거를 잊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뭘 잊어버렸냐를 주님이 오늘 말씀을 통해 얘기를 해주시는 겁니다. 이게 뭘 잊어버렸는지 너희들이. 그래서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이제 제자들이 길을 가다가 밀밭 사이를 가다가 이삭을 이렇게 해서 손으로 비워서 먹잖아요. 그랬더니 바리새인들이 너희들이 어찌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을 하느냐 막 힐난하잖아요. 그걸 지켜보다가. 그러니까 주님이 뭐라 그러셔요? 다윗이 놉으로 도망가다가 거기 어, 그 제사장들이 먹는 그 음식 도망가고 도망가고 지금 사흘 나흘 도망가다가 배고파가지고 뭐 먹을 거 없냐고 했는데 그때 제사장이 진설병밖에 없다. 아, 제발 그거라도 좀 주세요. <laughs> 배고파 죽겠어요. 그 사울 왕에게 다윗 무리가 쫓기다가 이제 거기까지 간 거죠. 그때 어, 그거를 그 제사장이 줍니다. 근데 다윗은 제사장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먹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식일도 그렇고 율법도 그렇고 제사규례도 그렇고 거기 안 맞아요. 안 맞아. 주면 안 돼. 근데 그 제사장이 그걸 주고 다윗도 그걸 먹어요. 근데 아무 일이 없었어요. 주님이 이 얘기를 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길을 가다가 밀밭 사이에서 안식일 날이에요. 이게 추수, 이게 밀, 밀을 비벼서 먹어. 이게 밀을 비비는 게 추수행위거든요. 추수행위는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돼요. 안식일 규례를 어긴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바리새인들이 제자들 니네들 뭐 추수했다 왜 안식일에 하지 못할 일 하느냐 할 때 주님이 이 다윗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관성이 뭐냐라는 거죠. 그러니까 니네들 지금 이들이 나를 위해서 진짜 배가 고프도록 진짜 생명 걸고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 다른 걸 다 버리고 지금 나를 이 예수님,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위해 제자들이 헌신하며 배고프고 이동하고 움직이며 거처도 없이 다니는 이들이 지금 배가 고파서 이걸 먹고 있는데 니네들은 그거를 안식일 어겼다고 정죄를 하고 있는데 다윗 봐라. 다윗. 그걸 니네들이 정죄하냐?
그 제사장만 먹는 음식을 다윗이 먹었다고 니네들이 정죄하냐? 그 생명을 살리는 일 아니냐? 생명이 먼저지. 날보다, 안식이라는 규례보다 뭐가 더 먼저죠? 생명이 먼저지. 니네 왜 그 본질을 잊었냐 이거야. 니네 왜 그 본질을 잃고 지금 생명 살리려고 어? 하나님과 인간 창조하고 만들어 놓고, 이게 안식일 규례가 창세기 이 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다 육 일간 창조하시고 나서 안식하실 때 이 날을 거룩하게 구별해서 복 주신 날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날의 본질적 의미가 하나님과 인간이 교제하고 풍성히 누리는 행복을 위해서 하나님이 인간의 생명과 행복을 위해서 지은 날인데, 니네들은 어떻게 나를 더 귀히 여기냐? 나를. 생명, 영혼, 그 사람에게 복 주시고 사람의 행복 위해서 그 날을 정했는데, 날을 지키느라고 생명들을 그 가치를 소중함을 다 잃어버렸다. 그러니까 주객이 전도돼 버린 거죠. 그 얘기를 하고 계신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날 이 성전을 너무 귀히 여기다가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 뭐 이렇게 좀 옷을 지저분하게 입고 들어온 사람 못 들어오게 뭐하고 못 들어오게 하고 모두 못 들어오게 하고 모두 못 들어오게, 이 성전이 얼마나 귀한데 그따구로 들어와 이, 이 못 들어오게 들어오고 못 들어오게 들어오고 이렇게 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날은 사람보다 뭐가 더 귀해져요? 성전이 더 귀해지는 거예요. 사람을 살리려고 뭘 만드신 건데? 성전 만든 건데 이 거꾸로 하는 게 이게 안식일이 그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손 마른 사람이 안식일에 있는데 주님이 어떻게 하나, 안식일 뭐 하나 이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규례를 어기나 안 어기나. 주님이 뭐라 그러셔요? 안식일에 선을 행하는 것과 악을 행하는 것, 안식일에 생명을 구하는 것과 죽이는 것, 뭐가 옳으냐? 뭐가 옳아요? 그러면서 고치시잖아요. 어? 하나님의 백성이 온 생을 이런 병에 걸려서 매여서 어? 이렇게 인생이 힘들고 어려운데 안식일이 어떻고 저쩌고 그 사고, 그러니까 그 인식, 그 그러니까 사람보다 법을 우선시하는 그 인식과 사고를 주님이 깨뜨리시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안 깨져요. 안 깨져. 그러니까 누굴 죽여요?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을 죽여버리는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이 범한 무서운 죄예요. 근데 이걸 카톨릭도 저, 범했어요. 우리들도 조심해야 돼요. 반면교사 삼아서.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자면, 자 보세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는 제가 설명을 드렸죠. 베레시트, 시간의 처음에. 시간이 처음 있고 끝이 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이요 끝이요 시작이요 마침이라. 주님의 말씀이시죠. 자, 그러면 시간이 처음 있고 끝이 있으면 시간은 창조주예요, 피조물이에요? 에이, 시간은 피조물이죠. 그렇죠? 시간은 피조물이죠. 그러니까 시간은 피조물이에요. 자, 처음에 하나님께서 시간을 만드셨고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 천상세계, 지상세계, 그러니까 공간을 만드시고 그리고 물질을 만드셔요. 뒤에 쭉 보면 물질을 만드셔요. 그러니까 보세요. 시간, 공간, 물질의 주인이 누구셔요? 하나님이셔요. 하나님. 자, 하나님이 육신을 입고 온 게 누구셔요? 예수님이셔요. 자, 그러면 시간의 주인이 누구셔요? 예수님이죠. 예, 제가 지금 논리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뭉쳐진 게 이십사 시간 하루예요. 그러면 이, 이 안식일 날의 주인이 누구셔요? 예수님이죠. 그걸 잊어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자, 그러니까 이 그 안식일 날이 설치된 이유는 뭐 때문에 설치가 되셨어요? 처음에 창세기 이 장에 안식일 날을 만드신 이유는 뭐예요? 누구의 행복을 위해서? 인간, 사람, 사람. 하나님과 사람의 교제와 예배와 예, 그걸 위해서 거기서 안식하고 누리도록 안식일을 샤바트 설치한 거죠. 제정한 거죠. 만드신 거죠. 근데 그걸 잊어먹고 안식일 날이 더 소중해진 거예요. 성전이 사람보다 더 소중해진 거예요. 조직이 더 소중해진 거예요. 사상이 더 소중해진 거예요. 이게 인간의 오류예요. 인간이 자꾸 빠지는 오류. 돈이 더 소중해지는 거예요. 예, 이렇게 빠집니다. 네, 시간과 공간과 물질의 주인은 바로 우리 주님이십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하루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인이시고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그분을 꼭 붙들고 그 마음 있죠. 주님의 그 마음. 예, 우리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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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을 구원해 주시잖아요. 제자들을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이 모든 걸 뚫고 들어오신 그 주님을 품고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주님의 이 마음으로 우리 또 고난받는 분들, 또 환우들 기억해 주시고, 그리고 어 우리 일본으로 또 인도로 현장 실습 떠난 사십일 기 제이디티에스 위해서, 그리고 이번 주말부터 태영아부부터 시작해서 이제 교회학교, 여름 캠프, 여름 성경학교가 시작이 됩니다. 위해서 여러분 각자의 기도 제목 붙들고 우리 다 같이 주여 부르짖고 기도하며 나갑니다. 부르짖습니다. 주여.